자, 가보자. 자, 446번. 다음 중 부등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마침 보기가 5개가 있네. 2개래 정답. 부등식. 자, 첫 번째는 우리 봄이가 한번 얘기해 줄까?
네.
봄이야, 이거 부등식이니 아니니?
네. 아니,
아니지? 왜 아니야?
등식이요. 아니, 눈이 없어.
어? 아니, 부등식인지 아닌지.
아니,
왜 아닌 거지? 부등식은 부등호를 포함하고 있어야지. 그지, 그지?
네.
부등호가 없어서 그냥 식이에요. 그냥 식. 자, 그래서 얘는 아니고. 자, 2번 봅시다. 3a-1. 도경아, 이거는 부등식이냐 아니니?
아니, 부등호.
아니지? 왜 아니야? 그렇지. <laughs> 아씨, 다 똑같네. <laughs> 얘기하고 나니까. 자, 3번 보자. 자, 2x 플러스 1이 5보다 크거나 같대. 지우야, 이거 부등식이냐 아니니?
등식.
맞아요. 부등호를 포함하고 있지? 부등호를 포함한 식이면 되는 거야. 자, 4번 보자, 4번. 이거 좀 이런 거 헷갈릴 수 있어. 일단 틀렸어, 그지? 우진아, 이거 부등식이 아니니?
맞아요.
맞아. 왜?
부등호가 있잖아요.
부등호가 있어요. 맞아요. 이걸 통해서 너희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 부등호를 포함하고 있는 식이면 무조건 부등식이야. 이게 참이든 거짓이든. 등식도 마찬가지야. 등식이 틀렸다고 해서 참이 아니, 이런 거. 자, 얘는 등식이에요. 다만 성립하지 않을 뿐이지. 오케이, 오케이? 자, 5번은 그럼 자동으로 부등식이 아니겠네. 자, 이런 얘기지. 이건 부등호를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식이에요. 아웃. 자, 이렇게 가면 돼요. 자, 449번은 그냥 우리 말로 한번 해보자, 같이. 자, 같이 풀어보자. X에서 3을 뺀 수는 X의 4배보다 작다. 아니야. 이거는 내가 해줘야겠어. 자, 얘들아, 이게 뭐야? 활용이야, 활용. 글이 나온 걸 식으로 세우는 거야. 자, 첫 번째. 그대로 가면 돼. 읽으면서 써볼게. X에서 3을 뺀 수는 X의 4배보다 작대요. 주인공이 물어보는 것보다 작대요. 이런 식으로 그냥 쓰면 된다는 얘기야. 자, 두 번째. X에서 1을 더한 수의 2배는 곱하기 2가 아니지, 얘들아? X에서 1을 더한 수의 전체의 2배는 8보다 크거나 같다. 경계선까지. 그냥 쭉 쓰면 돼요. 자, 3번. 이거 전개해도 되고. 자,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4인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32 미만이다. 자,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4인 녀석의 둘레 길이래요. 자, 가로 2개, 세로 2개 있으니까 2x 플러스 8. 얘가 32보다 작다는 게 미만이지. 같은 걸 포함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 써주면 돼. 4번. 시속 3km 이런 걸 어려워할 수도 있어. 시속 3km x시간 동안 걸은 거리는 15km 이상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시속 3km라는 거는 빠른 정도를 얘기해. 속력이야. 1시간에 3km씩 뛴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x시간 동안 걸었대. 그랬을 때 거리를 알고 싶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단위도 다 맞춰줬네. 자, 속력 곱하기 시간 동안 걸은 거리는 15km 보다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 라고 쓰면 돼요. 주인공이 누군지만 체크하면은 부등호 방향 어디로 열려 있는지는 잘 체크할 수 있을 거야. 등식이랑 거의 똑같지? 자, 7명이 각각 x원씩 내면 총액은 2만원 이하다. 자, 7명이 x원씩 내면 전체 모임 금액은 7x원이겠죠. 7 곱하기 x. 그게 2만원. 주인공이 2만원보다 작거나 같다. 이하다 라고 그냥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이야. 자, 여기서 연습이 잘 돼 있으면은 활용도 문제 없이 갈 수 있을 거야. 자, 453번. 자, 453번은 x가 3 이하의 자연수다. 자, 조건을 보자. x가 3 이하의 자연수래. 자, 이런 조건이야. 자, 그러면 x의 후보는 뭐가 있을까?
0, 1, 1.
안 돼! 그것 때문에 물어봤어. 0이 아니야. 자, 자연수의 경계는 1이야. 1, 2, 3. 세 개 중에 하나라는 얘기예요. 세 개 다일 수도 있고. 자, 그럴 때 부등식 4x-1이 2x 플러스 3보다 크거나 같다. 2x 플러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들아. 이거 원래는 처음에 부등식을 푸는 친구들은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해가지고 갈 수도 있어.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 풀자. 자, 난 x의 범위를 알고 싶은 게 나 관전 포인트야. 자, 그러면 x에 대해 알아야 되니까, 자, 봄이야, 이거 4x 1로 넘길래?
마이너스 4.
Good. 2x를 넘겨야 돼요. 그지? 아, 그래야지 내가 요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요 실수가 줄어드니까. 그냥 이건 팁이야 그냥. 자, 2x 넘어가면은 2x가 되고, 자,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넘겨주면은 3 플러스 1, 4가 되고, 부등호는 난 이항만 시켰으니까 그냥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나누는 것도 양수를 나눌 거니까 부등호 그대로 둬도 된다는 얘기야. x. 아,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네. 어? 잠깐만. 1, 2, 3이 후보인데 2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x는 엥? 두 개가 나왔네? 그럴 수도 있지 뭐. <laughs> 얘들아, 이런 얘기야. 원래는 내가 위에 조건이 없으면 정답은 이거예요. 5000. 정답 아니에요? 맞잖아요. 가 아니야. 모든 거를 다 얘기를 해야 돼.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값을 찾아야 되는데, 부등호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답을 찾아야 되는데, 그럴 때 내가 이거 수직선에서 표현할 수 있다 했지. 2가 어디 살고 있는데 그거랑 같은 모든 범위야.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지만 지금 조건이 걸려 있잖아. 후보를 먼저 정하고 간 거야. 조건이란 거는 1, 2, 3 중에 고르란 얘기니까 요 중에 만족시키는 2랑 3이요. 두 개. 두 개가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457번 볼게. 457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래요. 얘들아, 우리 1학년 1학기 때 등식의 성질을 할 때 비슷한 애를 봤을 거야. 자, 1번 보자. A 플러스 2, B 플러스 2. 자, 잠깐 타임. 이 문제 부등식의 성질에 대한 거거든. 양변을 같은 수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눴을 때 그대로 부등호가 유지된다. 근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는 부등호가 반대된다. 만 포인트였지. 그럼 문제가 어디서 나올까? 경계. 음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문제가. 그럴 수밖에 없어. 자, 보자. 얘를 만족시킬 때 이렇대요. 자, 양변을 2를 빼주면 부등호가 반대죠? 아닙니다. 자, 2번 볼게. 자, 2번은 마이너스 a 플러스 4분의 3 얍얍 플러스 4분의 3. 자, 조건이 이랬을 때 만족시키면은 a가 b보다 더 크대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주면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양변에 같은 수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a하고 부등호가 반대가 되고 b가 되는 건데, 이거 내가 뭐라고 얘기했지? 그냥 이항시켜주면은 부등호 그대로 두고 b가 더 a보다 크다라고 그냥 나오는 거잖아. 그지? 똑같은 얘기라는 얘기야. 등식의 성질과 차이점은 등식은 양쪽이 같다는 거니까 마음대로 이동을 시켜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등호는 그대로야. 근데 얘는 자리가 결정이 돼 있어. 이런 얘기지. 자, 이거는 1차 방정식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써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야. 근데 얘가 부등호로 바뀌는 순간 이거랑 이거랑 같지가 않아요. 정반대의 이야기야. 엄밀히 얘기하면 이렇게 하면 완전 정반대의 이야기예요. 알겠지? 자, 아무튼 그래서 틀렸네. 자, 3번 보자.
자, 3번은 3a-1 그리고 3b-1 얘가 더 크대. 그러면 b가 더 크니? 자, 보자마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뒤에 똑같은 게 더해져 있는 거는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얘를 보니까 자, 양변을 3으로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가 그대로예요. 자, 그럼 부등호가 반대니까 틀렸다는 얘기예요. 조심조심. 자, 결국에는 여기서 결정이 나겠구만. 자, 얘는 5분의 a 마이너스 2 짠짠 5분의 b 마이너스 2 면 이런 얘기래요. 자, 똑같아 여전히. 난 양변에 플러스 2를 하는 거는 전혀 관심이 없고 양변에 똑같이 5를 곱하는 것도 관심이 없어요. 왜? 양수니까. 부등호 그대로, 부등호 그대로 A, B, A, B. 그래서 맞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건 쉬운 문제라서 그 낚시 경계 부분이 안 나오는구만. 자, 5번 확인할게요. 5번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b 플러스 1 이고 이쪽이 더 크대요. 자, 그러면 b가 더 크니? 라는 얘기인데, 자, 애초에 음수가 곱해져 있죠? 날려버리고 마이너스 1 곱하면 부등호 반대되니까 부등호 반대해야 돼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4번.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자, 463번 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군. 응? 응? 아이.
안 돼요. 할 수 없어요.
우진이는 정확히 요점을 파악하고 있구나. 해설 한 대까지 숙제겠지? 자, 일단 봐봐. 자, 조건이 정해져 있어요. 우리 재민스들한테 이런 걸 보여주잖아? 그러면 선생님! 문제 이상해요! 문제 이상해요! 그럴 리가 없어. 문제 이상해요!
이제 이상해요.
왜? 가잖아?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게 없대. 너희는 아니겠지? 그지 그지? 유리수도 다 알고 있지 얘들아? 정수가 아닌 유리수 있을 수 있지. 자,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는 얘기는 그 사이에 뭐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 혹은 뭐 무리수도 있겠지만, 자, 조건이 정해져 있을 때 그때 3x-4의 값이 될 수가 있는 것은? 오잉? 이게 무슨 소리야? 3x-4의 값이 될 수 있는 것? 얘들아, 이거야. 내가 지금 x에 대한 범위를 알고 있어요. 그쵸? 그랬을 때 이 녀석에 대한 범위를 먼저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 내가 x의 범위를 알고 있으면 3x-4의 범위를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 x의 범위를 알고 있으니까. 지금 무슨 짓을 한 거냐? x에 내가 곱하기 3을 먼저 하고 마이너스 4를 해준 거 아니야? 그죠?
자, 이 x에다가 곱하기 3을 먼저. 선생님 왜 마이너스 4를 먼저 하면 안 돼요? 마이너스 4를 하고 3을 곱하잖아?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마이너스 4를 하고 3을 곱할 때 이렇게 곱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예 다른 수가 돼요. 그래서 먼저 곱하기 먼저 해줘야 돼. 자, 이렇게 생각해도 돼. 곱하기랑 나누기는 한 덩어리지. 그러니까 한 덩어리 먼저 처리해 주는 거야. 어? 항 두 개잖아. 자, 3을 곱하면 양변에 3을 곱하는 거예요. 부등호 그대로야. 3 곱했으니까 3, 2, 6, 3, 3, 9. 자, 3x의 범위는 6에서 9 사이가 되는 거야. 이거 얘들아 중요해. 이 문제는 쉽지만 우리 어려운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갑자기 탁탁 당황하는 순간들이 이런 포인트들이야. 얘를 주고 갑자기 얘를 구하래. 자, 보자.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스 4를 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4하면 마이너스 4하면 인데 부등호 그대로 유지가 되죠. 자, 3x 마이너스 4의 범위는 2보다 크고 5보다 작은 값이니까 정답 찾기 너무 쉬워요. 1번 4. 이렇게 하면 돼, 얘들아. 중요, 중요. 자, 468번 봅시다. 이거만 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 쉰다는 얘기가 아니야. 자, 다음 중 1차 부등식인 것을 고르시오. 아까는 부등식인 거 고르라고 했는데 이번에 1차 부등식인 거 고르라고 두 개라고 한데, 자, 하나씩 한번 해보자. 1번. 준비하고 있겠지, 봄이? 자, 보자. 4x-3 9 마이너스 x제곱. 봄이야, 이거 1차 부등식이니? 아니지. 왜요?
X제곱.
그렇지. 얘는 2차 부등식이에요. 아웃. 자, 2번 보자. 자, 5. 지우야. 왜 아니야? <laughs> 아니지. 왜 아니지만 얘기해줘.
그 분자가.
그치. 애초에 1차가 아니지. 상수항들로만 이루어졌으니까. 상수항은 0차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헤이, 도경스.
네.
자, 3번. x-3x. 자, 이거 1차 부등식이 아니야?
맞아요.
맞아? 왜?
네.
왜 1차 부등식이? 아니, 부등호 달려있고 최고차항이 1차니까.
네. 네.
1차 있으니까 라고 얘기해도 돼. 1차 말고 딴 게 없으니까 라고 얘기해도 돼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그리고 하나 더 찾아야 돼. 자, 우진아, 우진아.
네.
4번, 4번. 너가 거기 앉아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쉬운 보기가 걸리지 않아요. 그래도 할 수 있어. 자, 얘는 1차 부등식이 아니야?
어, 아니죠.
왜 아니야?
저거 이항하면은 사라져요.
그치. 맞아. 정리를 다 해야 돼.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러면 2x-4, 2x 플러스 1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그냥 상수항만 남잖아. 그쵸? 등식의 성질 할 때 1차 방정식인 걸 고르시오 할 때도 똑같은 낚시가 있는 거야. 왜? 비슷하거든 얘네들. 자, 그럼 정답은 5번입니다.
시험 볼 때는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검사할 때 확인을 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가죠. 시간 없으니까. 자, 468번은 얘는 왜 맞냐면 마찬가지. 아까 우진이가 아주 잘 얘기해줬어. x제곱, 쌤 2차인데? 가 아니지. 자, 이런 얘기인데 정리를 먼저 해야 돼. 날려버릴 수가 있지. 자, 그럼 살아남은 애는 1차밖에 없으니까 1차 부등식이 맞습니다. 잠깐만.
직이 더 좋지 않으세요?
맞아. 자, 473번 볼게. 다음 중 부등식의 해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뭔 소리야? 나머지 4개는 똑같다는 얘기야. 자, 1차 부등식 연습하는 거야. 자, 1번. 2x랑 6이 있는데 6이 더 커요. 자, 이거 해를 어떻게 구할 거냐? x의 해를 구하는 거니까 자, 양변을 2로 나눠주면 이겁니다. 자, 2번 보자. 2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2x. 아, 나 왜 이러니? 으아! x 마이너스 2x 마3. 자, 계산해 주시면 얘는 마이너스 x가 되고 마 3이 돼가지고 정답은 어? 뭐야 이거? 아, 음?
왜요? 아, 버퍼링.
버퍼링. 자, 이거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주면 지금 눈도 좀 이상한가 봐. <clears throat> 자, 이거 똑같은 거지? 해가 똑같네. 오케이. 자, 그러면 정답은 얘가 무조건 나와야 돼요. 자, 3번 보자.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x. 그러니까 그냥 마이너스 6x. 그리고 마이너스 18이래. 자, 그럼 마이너스 6을 양변에 나눠주면은 x가 되고 3이 돼요. 그리고 부등호 반대로 바꿔주세요. 어! 똑같은 거네. 자, 4번 볼게. 4번. 자, 4번은 이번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그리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8. 이거 어디가 더 커? 얘가 더 크네. 자, 이랬을 때 정리를 한번 해볼게. 일단 마이너스 3x 넘어가고 플러스 2 넘어가면 3x 마이너스 x니까 2x가 되고 아가리 그대로고, 자, 2 넘어가면 6이 됩니다. 3. 어? 부등호가 다르죠? 3이 더 커야 되는데 x가 더 크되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5번만 확인하고 넘어가 보자. 자, 5번은 1 플러스 4x 4 플러스 3x. 자, 얘도 마찬가지로 1차 방식 풀듯이 넘기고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 4x 빼기 3x니까 x가 되고 4 빼기라면 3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정답이 다 똑같은데 4번은 부등호 방향만 반대가 돼 있지. 조심해주세요. 자, 다음. 이번에는 479번 볼게요. 오케이, 얘들아, 이번에는 해를 구하고 이거를 수직선에 표현하는 거야. 이거 우리 잼미 시절에 많이 했을 거예요. 47Q. 자, 이번에 x-1이 있고 그리고 3x 플러스 5가 있네요. 근데 얘가 더 크고 크거나 같대요. 경계를 항상 조심해주세요. 자, 일단 x의 범위를 찾아보자. 자, x 이항하고 5 이항할게. 자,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6이 되고 그리고 우변은 2x가 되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죠. 자, 양변에 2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입니다. 자, 그거를 수직선에 표현을 해볼게요. 자, 수직선이 쭉 있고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3이 살고 있어요. 기준값 0은 한 좀 있겠지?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보다 더 커야 된대. 일단 이거예요. 자, 그리고 경계 찾기. 같아도 상관이 없죠. 색칠을 해주세요. 3, 마이너스 3도 포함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안에 모든 값들이 무조건 다 x가 해당하는 해다 라는 얘기랑 똑같고, 자, 하나 더. 등식이었다면 얘는 방정식의 해다까지. 나는 부등식을 푸는 건 사실 방정식을 해를 찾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왜 경계를 찾는 거야? 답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등식을 만족시키는 방정식의 해가 그 경계가 된다. 그거보다 크거나 작거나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같거나 요 얘기입니다. 오케이? 조심조심. 자, 482번. 오케이. 그래. 요런 거지. 아, 지금까지는 튜토리얼. 자, 여기서부터가 그 너희의 앞길을 지나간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 아직 아니다. 유형 마지막 거에서. 아직까지 튜토리얼 얘들아. 아직까지 쉬운 문제. 482번. 그 대표형 들으면서 해석이 좀 안 되는 지금 잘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 돼. 자, 부등식 5-x 플러스 3 이 있고, 자, 그리고 2 곱하기 3x 마이너스 1. 뭐가 더 크네? 얘가 더 크거나 같다. 자, 이랬을 때 만족시키는 가장 큰 정수 x의 값을 구하래. 일단 x의 범위를 구해야겠지. 자, 그러면 볼 것도 없이 일단 분배하고 시작하세요. 전개하고 정리할 거야. 자, 5-x-3. 자, 이거 뭐야?
2-x요. 부등호 아직 여전히 그대로야. 자, 3, 2, 6. 6x-2가 됐고 나는 x를 무조건 왼쪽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음수를 없애주는 방향으로 가면은 훨씬 편해져요. 이거를 그대로 유지시키려고. 자, 그래서 부등호는 그대로예요. 자, 그리고 넘어가면 7x가 되고, 자, 얘 넘어가면은 4가 되네. 오케이. 자, x는 7분의 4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은 범위예요. 자, 어딘가에 7분의 4가 살고 있어요. 근데 x가 더 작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범위예요. 같아도 되니? 돼요. 경계를 마지막에 꼭 체크해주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자, 정답은 이건데 이 중에 가장 큰 정수를 구하래요. 얘는 정수가 아니에요. 자, 정수 어디서 어디 사이 수냐면 0에서부터 1 사이 수입니다. 맞죠? 그럼 가장 큰 정수는 0이겠지 뭐. 괜찮니? 자, 0도 정수예요. 인간들아. 자연수는 아니에요. 정수예요. 정수. 왕따예요. 기준이에요. 0. 자, 정답은 3번.